제 수업의 첫 번째 특징은 기출문제 분석에 있습니다. 모든 수험생들은 보통 기출문제를 분석을 한다 그러면 어, 옳고 그름, 그 다음에 정답, 해설을 보고 보통 마무리를 해요. 근데 저는 기출문제의 지문 지문마다 보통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그 지문과 이론을 연결하는 수업, 이 수업이 제 특징입니다. 그렇게 되면 올해 나올 기출문제 또 어떤 문제가 나올 건지를 예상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기출문제 분석은 제 수업에서는 가장 중요한 부분을 차지할 겁니다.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은 사례형 집중입니다. 저는 수업을 통해서 사례형을 그림으로 그릴 거고 그 그림 하나하나마다 지문을 해석을 해서 정리한다면 수험생들은 당연히 사례형 문제를 되려 즐겁게 풀지 않을까, 재밌게 풀지 않을까, 되려 어려운 게 아니라 되려 쉽게 접근하는 문제가 되고 되려 점수가 높아지는 그런 형태의 수업을 제가 추구하자라고 하는 겁니다. 저 세 번째 수업의 특징은 빈출 지문 정리입니다. 보통 기출 문제들을 분석을 해보면 일반적으로 반복되고 계속되는 지문들이 많습니다. 그러면 제가 수업을 할 때 그런 계속적이고 반복적인 걸 잘 정리해서 수험생들에게 제공을 한다면 당연히 예상 문제, 앞으로 나올 문제를 해결하고 또 능력을 배양하고 이해하는 데 상당히 도움이 될 겁니다. 그래서 기출되고 빈출되는 지문들을 잘 정리하자, 또 정리해 주겠다. 자, 이렇게 우리가 민법 수업을 해나가면 당연히 학생들의 발목을 잡는 거 또는 어려운 민법이 아니라 되려 재밌고 그다음에 즐겁고 또 수험생들이 합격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점수인데 점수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이 저를 믿고 따라오세요. 그럼 당연히 점수는 나올 거고 그 결과론적으로는 합격과 연결이 될 겁니다. 합격 좋지 않습니까?